자, 핵심포인트 12번 주택화재보험의 지급보험금 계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출제 경향은 두 가지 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주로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택화재보험을 예시와 같이 가입한 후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 지급보험금은 얼마냐, 이런 문제가 나와요. 아주 간단하게 나온다고 하면 보험 가액이 얼마고 그 다음에 보험 가입 금액이 얼마고, 이럴 때 불이 났다. 그래서 손해액이 얼마라고 하면 지급보험금은 얼마냐. 이거는 뭐냐면 80% coinsurance를 적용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주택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80% 이상만 가입하게 되면 비례보상하지 않죠. 그래서 그 부분을 물어보는 계산 형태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여기서 또 하나 좀 복잡하게 출제가 된다 그러면 이 단순하게 화재에 대한 손해뿐만 아니라 잔존물 제거 비용 같은 것들을 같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시에다가 보험 가액은 얼마고 가입 금액은 얼마고 그 다음에 손해액은 얼마고 그 다음에 잔존물 제거 비용은 얼마가 나왔다. 그러면 보상을 얼마 하느냐. 이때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이 잔존물 제거 비용 같은 경우는 손해액의 10% 이내에서만 지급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10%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아무리 제거 비용이 많더라도 10%만 보상금액에 포함하는 이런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요 잔존물 제거 비용 같은 경우는 따로 유형 두 번째처럼 시험 문제가 따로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아파트의 화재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한 경우 잔존물 제거 비용의 보험금은 얼마냐. 이거는 마찬가지로 뭘 물어보는 거냐면 손해액의 10%를 초과한 비용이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손해액의 10%만 보상이 된다는 거를 기억하셔서 그 보험금을 계산해내는 요 문제가 출제가 자주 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두 개를 묶어서 요런 형태로 재산 손해와 비용 손해를 한꺼번에 물어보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으니까 계산 문제에 염두를 두고 여러분이 잘 챙겨 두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80% coinsurance예요. 그래서 만약에 가입 금액이 80%보다 많거나 같다 이러면 비례보상하지 않죠. 그러니까 손해액 전액을 보상하게 되고요. 만약에 가액의 80%보다 작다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일부 보험이라 그래서 비례보상을 하게 되는데, 공식은 손해액에다가 가입 금액과 가액의 80% 사이의 비율, 요거에 비례해서 보험금이 지급된다는 거 계산 문제로 출제되니까 요 공식 잘 기억하시고, 특히나 보험 가액의 80%를 분모로 여러분이 계산해야 된다는 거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잔존물 제거 비용 같은 경우는 재산보험금 계산 방법에 따라서 손해액의 10%를 초과할 수 없다는 것이 시험 문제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만약에 계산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요 위에서는 80%를 넘었냐 그렇지 않았냐 이거 가지고 답이 달라지는 이런 형태의 유형과, 비용을 한꺼번에 다 같이 넣어놓고 10%를 초과할 때 얼마를 보상할 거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두 가지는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이제 키포인트를 하나 살펴보면요. 비용 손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비용 손해 중에서 우리가 가입 금액을 초과하는, 예를 들면 제가 보험 가입 금액을 1억 원을 가입했고 비례 보상이 안 되고 실제 손해가 보상이 돼서 1억 원 다 보상이 나가는 전손사고가 난 거예요. 불이 나서 다 탄 거예요. 그런데 그 1억 원 이외에 내가 추가로 쓴 비용이 있어요. 그럼 이 비용을 청구하면 1억 원을 넘었는데 보상을 해줄 거냐 해주지 않을 거냐에 대한 문제예요. 잔존물 제거 비용은 제외고요. 얘는 보험 가입 금액 안에서 지급을 하는 것이고, 나머지 손해 방지를 하기 위한 비용이라든지 대위권을 보전하기 위한 비용이라든지 잔존물을 보전하기 위한 비용은 가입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됩니다. 요것이 이제 포인트라서 시험 문제 그냥 대놓고 다음 중 보험 가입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되는 비용으로만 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고, 지문에 무슨 비용은 가입 금액을 초과하더라도 보상한다. 맞았냐 틀렸냐 이런 문제 출제됩니다. 여러분이 나머지 비용들은 가입 금액을 초과해도 보상하지만 잔존물 제거 비용은 가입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 보상하지 않는다는 거, 요건 여러분이 확실하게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